공차가 2인 등차 수열 AN과 자연수 M이 첫 번째 시그마의 식은 A2부터 AM 플러스 1까지의 합, A2 플러스 A3 플러스 A의 M 플러스 1번째 항까지의 합, 그게 240이고, 두 번째는 A1부터 AM까지, A1부터 AM까지와 뒤에 M이 M개 있으니까 M제곱, 그게 360이야. 이렇게. 이렇게. 요거 두 개를 빼야겠다. 뺄까? 이렇게 뺄까? 이렇게 뺄까? 이렇게 뺄까? 뭐 아무렇게나 빼? 이렇게 뺍시다. 남는 거는 A, 2, 2, 3, 3, 4, 4, M, M까지 죽이고, 남는 건 A1 플러스 M제곱에서 AM 플러스 1번째 항을 뺐을 때 얘가 120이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. M제곱인데. 이렇게. 그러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에 A 플러스 MD거든? MD인데 공차 알려주지 않았나? 2M이네. 2M이야. 그럼 A 날라가고 M에 대한 2차식만 푸시면 끝납니다. 별거 아니죠?